경기도 노인보호 전문기관 최재우 부장입니다. 노인보호 전문기관을 소개하겠습니다. 경기도 내 노인보호 전문기관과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는 경기도 사회서비스원에서 수탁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사회서비스원은 경기도 출자 출연기관으로 이천이십 년 일월 설립하여 국공립 사회복지시설 수탁 운영, 종합재가센터 설치 및 운영, 경기도 내 민간 사회복지시설 지원사업 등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노인보호 전문기관은 노인복지법 제삼십구 조 오 항에 따라 학대 피해 노인 보호, 노인학대 예방 강화를 통한 노인 인권보호, 노인학대 신고 전화번호 홍보, 지역사회 연계를 통한 서비스 제공을 주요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업의 추진 방향으로 노인학대 예방 강화를 통한 노인 인권보호, 노인학대 개입 강화를 통한 노인 인권보호, 노인학대 사후관리 강화를 통한 노인 인권보호입니다. 경기도에는 네 곳의 노인보호 전문기관과 두 곳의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가 있습니다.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을 네 곳의 노인보호 전문기관에서 관할 지역을 나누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노인보호 전문기관은 수원, 경기 동부 노인보호 전문기관은 성남, 경기 북부 노인보호 전문기관은 의정부, 경기 서부 노인보호 전문기관은 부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는 경기도 의정부 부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노인보호 전문기관은 노인학대 예방 및 노인 권익 향상을 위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노인학대 이십사 시간 신고 전화 운영, 노인학대 의심사례 및 현장에 대한 신속한 대응 등 적극적인 노인 보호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교육사업으로는 노인학대 예방교육과 노인인권교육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노인학대와 노인보호 전문기관에 대해 이해를 넓히고자 합니다. 홍보사업으로는 다양한 홍보 매체를 활용하여 노인 및 부양가족, 일반인에 대하여 노인학대 개념과 노인보호 전문기관의 역할, 제공 서비스에 대해 이해를 향상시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관련하여 이동상담, 언론 홍보, 노인학대 예방 캠페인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노인학대 피해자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기관들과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시군구 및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지역보건의료기관, 경찰서, 법률기관, 노인 및 사회복지시설 등과의 협력체계를 구축하여 학대 피해 노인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노인학대 사례 개입 과정은 일오칠칠 일삼팔구 또는 일일이, 일일구로 신고 접수를 진행합니다. 접수를 통해 학대 관련 피해 노인의 이름, 주소, 연락처, 학대 상황 파악 등을 진행합니다.
접수된 사례에 대해 현장 방문 조사를 통하여 학대 피해 노인을 만나 구체적인 상황과 정보를 수집하고 노인 학대 여부 판정 및 서비스 계획을 실시합니다. 서비스 계획에 따른 상담, 법률, 의료, 쉼터 입소 등 서비스 제공을 통한 학대 피해 노인의 안전 확인 후 서비스를 종결합니다. 또한 재발 방지를 위해 종결 이후 지속적 사후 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는 만 육십오 세 이상 학대 피해 노인으로 쉼터의 보호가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분에 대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쉼터 입소 후에 법률 서비스 연계, 학대 재발 방지 및 원가정 회복 지원을 위한 상담, 심리적 안정을 위한 전문 상담 및 심신치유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경기도와 경기도 사회서비스원에서는 네 개의 노인보호 전문기관과 두 개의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를 통합 운영에 따라 추가 예산과 인력을 지원받아 기능 강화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통합사례 판정위원회 운영, 긴급 임시보호소 구축 사업, 홍보사업, 교육 및 연구기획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에는 경기도 삼십일 개 시군에 노인학대 긴급 임시보호소를 구축하여 학대 피해 노인이 응급상황 시 지역사회 내에서 신속한 분리가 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노인보호 전문기관의 사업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